한동안 잠잠했던 이다영이 또다시 김연경을 저격하는 글을 올리며 누리꾼들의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또한 이다영이 주장하는 가지고 있다는 증거라는 것이 무엇인지, 왜 애매모호한 저격글만 주기적으로 올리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도 나오고 있는데요. 정말 진실을 원하고 상대에게 사과를 받으며 본인에 대한 오해를 풀고 싶다면 에스엔에스로 시간 낭비하며 비난을 받기 전에 경찰서에서 진실을 밝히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이다영 스스로 주장하는 맞춤법보다 중요한 건 본질이라는 것에 많은 이들이 동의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에 저장된 녹음 파일로 추정되는 사진을 올리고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볼 수 있는 불특정 다수에게 마치 나는 김연경의 진실을 알고 있다. 대중들은 궁금해해라. 김연경 네가 먼저 말해봐라 라는 듯한 잘못에 대한 인정 유도 글을 지속적으로 올리는 것은 본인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기에 본인을 위해서라도 정말 진실이 있다면 밝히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된다는 의견이 제기되었습니다. 진실은 거짓으로 잘 포장한다 해도 언젠가 밝혀진다. 여자 프로배구의 이다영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또 다시 의미심장 한 글이 담긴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 글은 곧바로 삭제가 되기는 했지만 일각에서는 밝혀진다라는 글을 밝혀진다라고 잘못 써서 삭제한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이 제기되었습니다. 또한 이다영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배구여제 김연경을 저격하는 글들을 계속해서 올린 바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김연경을 저격하기 위한 글을 올린 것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후 이다영은 올렸던 글의 오타에 대해서 언급되자 본인이 작성한 것이 아니라 캡처한 것이라고 하며 맞춤법보다 중요한 건 본질입니다. 이제 밝혀질 진실이요라고 하였는데요. 이를 두고 이다영이 그동안 김연경을 저격한 것에 대해 이유가 무엇인지, 앞으로 진실을 밝힐 것인지에 대해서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다영이 김연경을 직접 태그하며 공개 저격한 이후 두 달여가 지났고 한동안 올린 글에는 본인이 행복하다는 어필을 하는 듯한 사진만을 공개해왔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김연경을 저격하기 위한 글을 올렸고 일각에서는 억울한 게 맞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에스엔에스를 이용하여 애매모호한 글로만 입장을 취하면 본인에게 도움될 건 별로 없는 것 같다. 증거가 있다면 법정이나 경찰서에서 해결하면 될 문제를 매번 에스엔에스를 통해 저격하는 듯하게 글만 남기니 신뢰성도 떨어지는 것 같다라는 의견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이다영이 남긴 추가 글인 상하동이라고 기재되어 있는 사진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저장된 녹음 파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다영이 줄곧 말해왔던 밝혀질 진실이라고 주장하는 증거를 말하는 것인지, 왜 아직까지도 공개를 하지 않는 것인지, 정말 증거가 맞는 것인지에 대해 주목되고 있습니다. 계속된 저격글로 인해 팬들의 피로도는 높아지고만 있습니다. 하루빨리 진실이 무엇인지 밝혀져 무고한 피해자가 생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상 어떤 쇼보다 더 쇼 같은 이슈잇쑈 방송 마치겠습니다.